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해드릴 코인은 미나코인입니다. 자, 미나코인, 모든 코인을 경량화로 만들겠다. 자, 굉장히 필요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죠. 자, 코인이 무거워진다 라고 한다면 뭡니까? 해당되는 트랜스퍼가 굉장히 느려질 수밖에 없죠. 근데 경량화 코인을 이용한다. 이 미나코인 자체가 경량화를 이용한다라는 겁니다. 자, payment, 자산 전송, 뭐 간단한 종류의 transaction 기반을 네트워크를 현재까지 운영해 왔고, 모든 부분에 대한 디앱들을 경량 블록체인 mainnet에서 투자하게 되면 당연히 가벼워지는 코인이 더욱더 빠른 속도로 전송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미나코인이 상장했을 때부터 굉장히 관심도가 높았던 코인의 이유가 되었거든요. 자, 웹쓰리에 대해서 더욱더 커진 상승력에 대한 그 확장성을 보여주는 미나코인 어떻습니까? 상장을 했을 때 기분 좋게 상장했습니다. 근데 하방 압박 그대로 받고 지금 바닥 박스권 라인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다. 답답할 수밖에 없고 지칠 수밖에 없는 현재 시점입니다. 물론 지금처럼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차곡차곡 상승 패턴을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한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더 빨리 올라가는 거겠죠. 자, 오늘 그 부분 언제 올라갈 것인가, 그리고 이 미나코인이 언제 상승력을 추가적으로 나올 것인가, 그 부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미나코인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최근에 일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트 화면입니다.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한번 증폭적으로 나오고 나서 하방 압박 받을 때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는 채로 움직이고 있다가 다시 한번 어제 오늘 상승력은 거래량과 함께 올라가고 있다. 이 말인즉슨 이 미나코인 안에 들어가 있는 고래들의 움직임을 우리 면밀히 분석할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 거래량이 올라왔으면 어떻습니까? 고래가 유입했다. 근데 하방 압박 받고 횡보량이 가져올 때는 거래량이 아예 안 나온다. 여기에 들어왔던 고래가 이탈합니까? 이탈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자, 그럼 이 고래들이 안 나간 이유는 확실하게 명확하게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면서 미나코인 어떻게 올라갈 것이냐. 지금 최근에 일봉상으로 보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겠지만 지금 이 일봉은 굉장히 단면적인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답답한 박스권 안에 위치해 있는 미나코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 부분에서 어떻게 우린 투자를 해야 될까? 매수와 매도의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 우린 그 전에 미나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 상승에 대한 재료가 무엇이 있는지부터 먼저 판단을 해야 되겠죠. 상승 재료를 먼저 판단하고 나서 매수와 매도 포지션, 그리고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안정적인 수익 구간은 어떻게 만들어가야 될까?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의 그 부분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미나코인 영상 보시고 나서 안정적인 수익관을 함께 만들어가자는 취지로 만든 영상이니까 무료로 받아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워낙에 고점까지 올라가고 사천 원 넘게 뚫고 버렸던 미나코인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 손실 구간이었을 겁니다. 지금 그 부분에서 어떻게 우리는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부분들 제가 먼저 문자로 넣어드리거든요. 실시간으로 영상을 제작해 드리고 있지만 이 부분의 영상 업로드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다시 한번 고려하시면서 이 부분을 먼저 문자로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하나씩 하나씩 직접 잡아드릴 거니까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안정적인 수익관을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고요. 카톡방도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관을 함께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미나코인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코인을 경량화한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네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여전히 변동성을 많이 보여주고는 있지만 여기에 중요한 단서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보이시죠? 네 시간 봉에서 확실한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상승력을 뚫어버렸던 이 부분은 구백오십 원을 돌파했던 시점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하방 압박을 받고 횡보라인을 가져왔을 때 거래량이 일제히 나오지 않는다. 이 정도의 거래량이 안 나왔다는 건 뭡니까? 여기에 들어왔던 고래는 이탈하지 않았다. 먼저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에서 조금씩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구백 원 라인을 돌파했다면 그 부분의 시점은 확실한 수익 구간에서 고래들은 매입 단가를 확실하게 매집 단가를 확인하고 있는 현재 시점을 볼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미나코인 어떠한 코인입니까? 말씀을 드렸죠. 미나재단 이사는 뭐라고 했습니까? 영지식 증명 모든 블록체인 앱에 활용될 것이다. 이게 십일월 십삼일 날 나왔던 뉴스거든요. 이게 어떤 말이냐면 경량화된 제 mainnet을 이용한다면 코인 자체의 무게가 확실하게 줄어들면서 해당되는 전송 속도가 더욱더 빨라지고 거래 속도가 빨라지겠죠. 이 부분은 미나재단이 확실하게 밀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이 미나코인이 확실하게 이 코인 시장에서 있어야 될 존재 가치를 알려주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투자를 했겠죠. 자, 투자 부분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게 미나토 프로토콜입니다. 해당되는 투자 부분이 이천십팔 년도부터 나왔었는데 보시죠. 어떤 부분입니까? 플리스체인 캐피탈, 일렉트릭 캐피탈에 삼백오십만 원 달러를 시드 투자했고 이천십구 년에 패러다임이 주도한 코인베이스 벤처스, 제너럴 캐털리스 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자, 이 부분만 하더라도 천팔백오십만 달러입니다. 천팔백오십만 달러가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지속적으로 투자 자금을 빼지도 않고 유지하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시장 전망이 더욱더 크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 미나 프로토콜 어떻습니까? mainnet 업그레이드를 진행했죠. 십일월 십육일 날짜로 epoch 투 테스트를 완료했고 그 부분에서 업그레이드의 가동 부분은 추가로 이백 개 노드가 추가로 가동됐다. 이 부분은 확실하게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미나코인 또한 계속적인 발전 속도를 높이고 있는 거고 그 부분에 대한 확장 속도 그리고 개발 속도 이 모든 부분이 기대가치가 더욱더 커지고 있는 현재 시점을 말하고 있다는 거.
그게 바로 미나 토큰이 우리가 투자해야 될 이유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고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미나 토큰 물론 상장 첫날에 하방 압박을 그대로 받았기 때문에 너무나 힘든 시점을 겪었던 거 맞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은 확실한 바닥 구간을 탄탄하게 만들면서 움직이고 있는 부분인 거고, 구백 원 라인을 지지받고 다시 한번 구백오십 원, 천오백이십칠 원 슬슬 올라갈 부분인 건데 급등 안 시킵니다. 계단, 계단식 상승력 확실하게 조정을 받으면서 끌어올릴 거니까 이 부분에 맞춰서 매수와 매도 포지션을 안정적으로 확실한 저점에 잡아서 매입단가 높으신 분들은 추가적인 매수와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매입단가 낮추고 수익권 높이는 부분이 필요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부분에 대한 비중 관리까지도 안정감 있는 투자를 진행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부분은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들 먼저 문자로 넣어드릴 거니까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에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하나씩 챙겨드릴 거니까 안정적인 투자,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이 문자를 먼저 받아보시고 카톡방에서 같이 들어와서 함께 판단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